KEBIKIDS.
다리가 무너졌어. 포포, 구명조끼를 입은 사람들을 구조하고 물에 떠있는 차량들을 끌어올려야 해. 알았어. 경비정으로 변신! 어? 아이 참. 아! 포포, 서둘러! 잔해물이 많아서 접근이 어려워. 다리 아래쪽이라 내가 가기도 어려운데. 그럼 어떡하지? 좋은 방법이 없을까? 어, 어, 구조대 티디를 불러! 티디를? 아, 맞다! 최근에 개조돼서 물속에서도 움직일 수 있다고 했어. 알았어! 내가 불러올게!
포포, 길을 좀 비켜줘.
티디, 와줬구나!
물론이지. 구조대의 요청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가겠다고 했잖아. 잠시만 기다리라고. 이야,
됐어! 고마워, 티디! 야호! 구조대가 왔어요!
살았어요.
여러분, 줄을 잡고 조심조심 배에 올라타세요. 포포, 상황은? 사람들은 무사히 구조했어. 차량들만 견인하면 될 것 같아. 임무 완료! 잘했어, 자동차 구조대! 본부로 돌아와! 알았어. 그런데 크리스, 그렇게 튼튼해 보이던 다리가 갑자기 왜 무너진 거야? 다리는 자체 고유한 진동이 있는데 강풍으로 흔들림이 너무 세진 거지. 진동으로 다리가 무너진 거야. 다리를 다시 건축할 때 티디가 그 부분을 고려할 거야.
<laughs> 자동차구조대, 걱정 말라고. 어떤 강풍에도 끄떡없는 튼튼한 다리를 지을 테니까.
부탁해, 티디!
응. 자, 어서 서두르라고. 아이, 아니야. 그쪽이 아니라고. 케이블 규격에 맞는지 꼭 확인해야 해. 자재 하나라도 잘못되면 안 된다고. 사람들의 안전이 달린 문제니까. 좋았어. 하하하하하하하하.
잠깐! 끝인 줄 알았지? 좋아요 꾹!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